삼분명상 삼분행복 아리송이 인생 보고 듣고 느낄 때에 오직 그것뿐 울고 든 한 생각 천만리로 이어지면 지는 파도 속 온갖 잡초 연꽃으로 피어나리. 그 이름이 삼분명상 영원의 꽃향기라. 삼분명상 삼분행복 영원의 꽃향기라.
여러분들 안녕들 하십니까? 오늘이 뭐 달력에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라고 해서 나름대로 생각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. 그 선물은 여기 정법사 뒤뜰 오래된 고목나무 옆에 피어있는 호주 무궁화입니다. 꽃이 우리나라 무궁화하고 비슷하지만은 무궁화는 아니고 그저 내 나름대로 이 호주 무궁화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 보았고요. 곁에는 이 봉오리가 또 붉은 색깔의 꽃을 피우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붉게 물들어져 있는 다섯 꽃송이 한 개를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일 년 새해 선물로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. 이 붉은 한 송이의 꽃처럼 우리는 원래는 붉은 마음으로 살자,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. 그 붉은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? 나름대로 생각을 해봅니다. 원래는 하나의 그 어떤 것에 대해서 고마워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하나, 가장 작은 게 하나지요. 한 숟가락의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때가 고맙고, 한 걸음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지금이 너무나 행복하게 느껴지고, 또 가족이나 친지, 친구들 한 사람이라도 내 곁에서 함께 대화를 나누고 웃음을 같이 할 수 있는 하나의 사람이 소중한 줄을 알 수 있는 마음으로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그래서 이상조사께서 일즉일체 다즉일이라 법성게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. 하나가 일체에 마주해 있고 또 여럿이 역시 하나에 접해 있다. 일미진중함시방, 하나의 티끌 속에 시방세계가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하셨죠. 하나, 하나가 작은 것이 아니고 어쩌면은 굉장히 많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한 생각이 만족하고 고마우면은 전체 인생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하나의 소중함을 알고 기도하고 정진하면은 우리의 삶은 전체가 행복해지고 만족하고 고마워할 수 있는 그런 생이 펼쳐질 것이다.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그 하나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그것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이 한 송이의 붉은 꽃입니다. 그래서 올해에는 이 붉은 꽃 속에 들어있는 정열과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하는 그런 걸 이천이십일 년도 이른 아침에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저의 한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한국에서는 눈발이 내리는 그런 추위입니다만은 호주는 보시다시피 여름이 돼서 이런 여름 옷을 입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. 멀고 가깝고 옛과 지금이 없이 오직 하나의 그 좋은 마음, 긍정적인 생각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올 한 해를 보낸다고 하면은 우리의 생이 이 붉은 꽃처럼 아주 밝고 좋은 그런 우리의 삶이 지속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, 만족한 생각으로 살아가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 안녕히들 계십시오.